안녕하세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대동기어입니다. 대동기어는 제가 지금 살펴보는 이유로는 여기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대동기어 평단이 만 사천이백이십팔 원이고 천오백 주를 보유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단순하게 계산해 봤을 때 지금 대략 이천백삼십사만 이천 원의 금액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시간에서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추가적으로 하락이 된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 시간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사십오만 원 정도의 손실을 보고 계신데, 대동기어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농기계, 자동차 동력 부품 사업, 글로벌 사업부 신설을 통한 해외 진출 본격화하겠다는 대표 인터뷰 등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부각, 이게 금요일날 십이 퍼센트, 시, 금요일이 아니죠. 목요일날 십구 퍼센트 올랐던 이유인데, 자, 이때 다 이 생각은 했을 것 같아요. 여기 매수 들어가셨던 분들은 아마 만 칠천백이십 원이 역대 신고가거든요. 지금 여기가 역대 신고가란 말이에요. 여기 돌파 노리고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베팅하신 분들도 제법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래된 분도 나름 준수하게 터졌거든요. 그래도 보시면 천사백억 정도 터졌어요. 이 종목의 현재 시총은 이천, 아, 천이백억입니다. 그러니까 시총보다 더 많은 거래대금이 동반되면서 신고가 부근까지 윗꼬리를 살짝 좀 달아줬으니 그 다음날 추가 슈팅이 나올 거라고 기대를 했을 텐데, 자, 이거 봉을 보시면 추가 슈팅이 나오질 않았어요. 몇 프로 떨어졌냐? 자, 아침에 보합으로 시작해서 고가가 영 점 사사 퍼센트 그리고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다소 좀 아쉬운 차트예요. 우선 이 종목 분석에 앞서서 제가 재건주를 보는 관점은요, 지금 재건이 시작됐습니까 여러분들? 시작 안 됐죠. 근데 이 주가가 왜 재건 시작도 안 되고 아직 사업 시작 안 해서 돈도 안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오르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주식은요, 기대감에 오르고요. 막상 얘네가 재건 사업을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때까지 올-, 올랐던 기대감이 뭡니까? 재건 시작하면 매출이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에 올라간 거잖아요. 재건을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앞으로 매출이 진짜 실제로 터지겠네, 더 가겠네 라는 관점보다는, 자, 이제 끝났다, 재료 다 됐다 라는 관점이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종전이 됐나요? 안 됐거든요. 이건 결국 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저는 트럼프가 취임을 한다고 해서 바로 종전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종전은 뭐 지가 몇 마디 떠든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죠.
그럼 취임하고서도 계속 이 우크라이나 이제 종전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고 재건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똑같은 아이템으로 주가가 계속 주구장창 올라갈 수는 없어요. 똑같은 아이템으로 점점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능력치가 이제 재료의 신선도라고 하는데 재료의 신선도가 점점 떨어지면서 올라가는 그 파급력이 점점 약해질 거란 말이에요. 이건 근데 나중 얘기고, 저는 어찌됐건 이, 이 종목을 결론만 놓고 봤을 때는 결국은 여기는 다시 넘을 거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넘으면 얼마까지 갈 것 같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차트에 나와 있는 게 없으니까요. 우선 수급적인 모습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급을 볼 때 제가 중요하게 볼 건 여기 올라갈 때 거래대금 빵빵 터질 때 외국인 프로그램 혹은 기관이 개입을 했냐, 그래서 주가 상승을 도모했냐, 이 부분을 좀 중요시 보거든요. 그래서 최초 상한가를 갔던 십일월 이십일일 날 수급을 보면요, 여기 개인이 올려쳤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추가 슈팅이 거래대금 이천억 가까이 터지면서 나왔던 십일월 이십이일도 개인이 올려쳤습니다. 자, 이 종목 올라갈 때 개인이 친 게 지금 벌써 두 번 나왔어요. 그러면은 여기 십이월 이일도 개인의 수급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클 것 같은데 여긴 또 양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추가 슈팅이 이십사 퍼센트 더 나왔는데 여기는 또 양매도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빼고 지금 여기랑 여기, 여기는 지금 개인들의 수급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랑 여기, 여기에서도 개인들의 수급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일단 봅니다. 한번 보시죠. 자, 십이월 구일도 여기거든요. 십이월 구일이 여기인데 여기도 양매도. 자, 그 다음에 십이월 십일 이 음봉 십팔 퍼센트까지 갔을 때 종가는 이제 종가 십 퍼센트로 마감이 됐는데 여기 또 양매수가 들어와요. 참 더럽게 움직입니다. 앞전과는 굉장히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네요. 후반부에. 여기 또 이렇게 올려치기 할 때는 십이월 십구일에는 양매수가 들어옵니다. 움직임 상당히 더럽게 가네요. 그럼 오히려 이 종목을 매매할 때 수급이 더 방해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떨 때는 얘네가 사서 올라가고 어떨 때는 얘네가 팔아도 개인이 올려치고, 이러면 수급을 안 볼 수는 없는데 프로그램이 개입되는지 안 되는지만 저는 좀 신경을 쓸 것 같아요. 장중에 매매를 할 것 같으면. 그리고 이 종목 차트를 이렇게 보시잖아요. 얘는 여기 신고가를 이렇게 찍으면요 조정을 받아요. 그래서도 고가 찍고 조정 받고, 지금 이평선 가격이 만 삼천팔백칠십 원인데 시간에서 아직 여기 이십일선은 안 깼어요. 다른 재건주도 이렇게 조정을 받았을까요? 전진건설 로봇 한번 볼게요. 어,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네요. 질문자님께서 이제 고민하는 포인트가, 질문자님은 주식을 잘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고민되는 게, 나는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라서 손절을 할까 말까 고민인데 너는 어떻게 보냐? 반등 나올 것 같냐? 나 그러면 네가 반등 나온다 그러면 좀만 더 끌고 가볼 생각이다 라는 관점으로 저한테 물어보셨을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여기서 제가 판단을 <laughs> 진짜 잘해야 된다고 좀 부담이 느껴지는 게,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여기를 못 지키면 손절을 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이게 손절을 하자마자 딱 바로 반등 나오잖아요. 그러면 씨발 서로 껄끄러워지는 거야, 좆같은 거. <laughs> 근데 이게 솔직히 주식하는 입장에서 다들 공감은 하실 거예요. 손절을 못하는 이유도 뭐냐면 내가 팔면 올라갈까봐, 이 이유 때문에 손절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초보자분들께서. 그리고 실제로 저도 뭐 사람들을 데리고 이렇게 가르치기도 하고 매매도 같이 하지만, 난 내가 봤을 때 안 갈 거라 생각해서 내가 잘랐는데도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게 다른 점이 뭐냐면, 보통은 여기서 손절을 하면은 복구하려고 뇌동을 한단 말이에요. 저는 그냥 똑같이 매매합니다. 이걸 오늘 복구 못하면 그냥 오늘은 지는 날이야. 그냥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매매를 하려고요. 괜히 이거를 이렇게 이제 하락한 거 손절을 딱 했는데 반등이 나왔어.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도 뇌동매매가 가동되는 딱 유발시키기 좋은 포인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손절한 거를 복구하기 위해서 다른 걸 들어가는데 또 맞는다. 어, 그러면 이제부터는 매매 존나게 하는 거예요. 또 맞는다, 먹는다, 또 맞는다, 먹는다, 또 맞는다, 먹는다. 점점 내 예수금 까이는 거야. 요런 식으로 보통 계좌가 많이 깨지거든요. 근데 요것도 지금 차트를 보면은 좀 더 살 수 있으면 나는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은 해요. 이십 선을 이탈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은 가기 힘들다라고 보기에는 그것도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재료는 아직 살아있고 이평선도 뭐 오이평, 십이평 깬 건 별로 좋진 않지만 이십이평이라는 중요 라인에 지금 걸쳐 있는 상황이라서 월요일날 한 번 더 볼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신고가 자리 있죠. 지금 만 사천이백오십 원에서 신고가 자리까지 몇 프로냐면, 지금 이게 시간외 가격이고 이게 신고가 자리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어보면은 지금 몇 프로냐? 그래서 여기까지는 대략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이 종목 평균 상승률을 보면요, 여기 이십구 퍼센트, 여기 십육 퍼센트, 여기 이십칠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여기 십팔 퍼센트, 그리고 여기도 십구 퍼센트, 요 정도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못해도 십칠 퍼센트 밑으로 올라간 적은 없죠. 여기 거래대금 터지면서 올라갔을 때 지금 거의 보여지는 게 최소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는 가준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이십이 퍼센트야. 지금 자리에서 시간의 가격 기준으로. 얘는 장중에 한번 슈팅이 나오면 신고가 언제든지 한 방에 돌파할 수 있는 그 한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좀 잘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십 선을 지켜준 게 저한테는 중요할 것 같고요. 뭐 요거 아직 재료 살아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아, 상상 주식이 재료 살아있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져서 육십일 선까지 오는 것까지는 한번 버텨봐야겠다, 요렇게 생각하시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어차피 질문자님도 주식을 잘 하시는 분이라서. 제가 이거 분봉상으로 한번 주요 라인 찾아볼게요. 아, 뭔가 좀 부담된다. 뭐 내 말을 고지고대로 들으실 분은 아닌데, 자, 일단은 최근 주요 가격 라인대를 한번 좀 봅시다. 어디를 이탈을 안하고 어디를 지켰는지. 우선은 저는 여기가 제일 많이 보이네요. 사천백삼십 원. 이 자리는 좀 엄청 안 깨네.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안 깨죠. 안 깨요. 어, 엄청 중요하게 지키던 라인을 깨고 내려왔어요, 시간에서. 자, 차트 줄여서 보면은 지금 최근에 봤을 때 지금 여기 라인이랑 여기 라인이 있는데, 자, 우선은 저는 여기까지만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까지만. 그리고 여기를 좀 확대해서 볼게요. 지금 여기거든요. 좀 더 확대해서 볼게요. 제가 여기서 이 만 사천백 원 라인, 백삼십 원 라인 징하게 안 깬다고 했잖아요. 중요한 자리인 것 같아요, 확실히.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내려온 것들이 있는데, 아, 저는 그냥 만 삼천사백 원을 이탈하면 안 된다고 보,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재료가 살아있어서 더 갈 거라고는 생각하지만, 이게 지금 차트가 이런 식으로 올라갔잖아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여기까지 빠졌다, 이렇게 간다. 근데 내가 여기에서 손절을 안 하고 여기에서 손절 안 하고 버텨서 이렇게 올라가서 매도를 한다? 이건 주식을 잘한 게 아니고 재수가 존나 좋은 겁니다, 그냥.
그래서 눌림목 매매할 때 주의해야 되는 게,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반등 나올 때 요런 데서 사가지고 요런 반등에서 파는 게 눌림목 매매잖아요. 근데 이게 재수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도 될 수 있어요. 요렇게 빠질 때 계속 이런 데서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 주가가 어떤 악재로 인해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서 계속 물 탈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야. 물 탔는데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야. 요러면 그냥 완전 주식 나가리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런 어쨌든 주식 매매를 하실 때 중요한 게 결국은 손절을 어디서 할 거냐 정해야 돼요. 그게 설령 내가 딱 판자리를 딛고 반등을 할 지연정, 이거는 올라갔을 때 결론적인 얘기고, 이게 내가 계속 버텼는데 아 반등 안 나오고 계속 빠져, 이러면 진짜 주식 인생 끝나는 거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하다 여기서 잘랐어. 근데 반등 나왔어. 그러면 여기서 다친 건 아프지만 망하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망해. 그랬을 때 내가 허용하는 자리라고 보는 거는 여기 만 삼천사백 원짜리 여기가 마지노선이라고 봅니다. 여기가 차트를 이렇게 줄여서 보면요, 이 이 라인 진짜 안 깨요. 여기 만 사천 이 라인을 진짜 잘 안 깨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를 보면. 근데 여기를 지금 이미 시간에서 깨버렸잖아요. 여기 라인은 진짜 안 깬다니까. 그랬을 때 지금 최근에 가장 저점 이 이상은 양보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딱 박스예요, 박스. 근데 그 박스 하단부라고 보여지는 게 여기 만 삼천사백 원짜리예요. 그래서 마지노선은 여기로 정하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사실 그냥 이거 되게 편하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 나 때문에 괜히 또 딱 손절했는데 딱 반등 나오면은 아, 저 씨발 새끼 할까봐. <laughs> 근데 저는 뭐 어찌됐건 간에 주식하면서 원칙 지키는 건 결국에는 나중에는 빛을 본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의 원칙을 어김으로써, 예를 들어서 눌림목 매매 하는 분이 보통은 요렇게 요렇게 사다가 나는 여기를 지켜줄 거라 생각해서 여기를 딱 이탈을 할 때 손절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갈 것 같은데 라는 생각 가지면서 이때부터도 계속 추매를 들어가신 분들 있잖아요. 보통 이러면 깡통을 차버립니다. 여기서 손절을 해가지고 원칙 지키고 다른 거 매매해서 또 수익 내면 되는데, 여기에 매달려서 계속 매매하다 원칙 어겨서 이 한 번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나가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주요 라인은 여기 만 삼천사백 원이다. 물론 제 피드백을 듣고 질문자님께서는 손절을 오히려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그냥 끝내고 다른 거 사서 그냥 이 퍼센트 먹고 말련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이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원하실 때 바로 드실 수 있는 분이니까.
어쨌든 팔기 전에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라는 관점이 궁금해서 물어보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걸 이렇게 말씀드린다는 점 참고하고 말씀드립니다. 아, 이 새끼 이거 여기서 그냥 신고가 뚫고 내려왔으면은, 아, 일단은 조정 받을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하면은 간단한데 뚫지도 못하고 내려와가지고 신경 존나 쓰이게 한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 어지간하면 진짜 깨기 힘들긴 할 거예요. 올해 초랑 여기 보시면 올해 초에도 못 뚫고 내려온 데를 거래대금 동반시키면서 뚫었던 곳이라 여기 내려올 때도 지지는 어찌됐건 계속 좀 적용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 자리는 길어봐야 일주일 안에는 승부 나온다 라고 보시고 좀 더 들고 가셔도 나쁘진 않을 거라는 생각. 그래도 여기는 깨면 안 된다는 제 생각 확실히 못 박아 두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